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말 가운데 사명이란 말이 있어요. 사명. 뭐 사명 감당하게 해주세요. 막 이런 것도 있고, 저도 목사 될 때 내 사명이 목회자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목회자가 됐죠. 사명이란 말을 우리가 많이 쓰는데 이 사명의 뜻이 뭐냐면, 사전을 좀 찾아봤어요. 사명이 뭐냐면 맡겨진 임무, 이게 사명이래요. 그 두 번째는 이 한자를 그대로 표현한 건데 어, 대사, 사신 있죠, 사신. 사신에게 주어진 명령, 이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자가 사신 사자를 씁니다. 그리고 사명은 사신에게 준 명령이 사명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신에게 맡겨진 사명이죠. 임명, 그 왕이 준 명령인 것이죠. 그것을 이제 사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신은 그 왕에게 명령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전해야 돼요. 우리가 사극 같은 거 보면 사신이 다른 나라를 가서 조서를 주거나 친서를 줄 때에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왕이 이랬습니다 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신의 생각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사신은 왕이 명령한 대로 그대로 전하는 게 사신이야. 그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사명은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그대로 전하고 그대로 사는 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할 때 오해를 가끔 해요. 뭐냐면 사명을 나 중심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는 내가 사명을 감당해야지. 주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내가 사명 감당해야지. 내가 사명 감당하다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사명 감당하다가 못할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사명은 내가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주체가 내가 아니야. 사명은 왕이 주체야. 그러니까 명령을 준 사람이 주체란 말이에요. 나는 그냥 해야 되는 게 사명인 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왕이 명령했으면 해야 돼. 여러분, 사신에게 왕이 명령했는데 안 해요? 그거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사형이에요, 사형. 왕이 명령을 했는데 안 지킨다. 아니면 내 말을 더했다. 그 사람은 죽어요. 그러니까 사명이라는 건 내가 감당한다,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없다, 이런 개념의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명은 무조건 해야 돼. 이게 순종과 연결되어져요, 사실은. 그 두 번째 오해가 있어요. 사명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그래서 이걸 사람들이 오해를 해서 교회 봉사할 때 사명을 좁게 보면 교회 봉사도 할 수 있어요. 교회 봉사할 때 사람들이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경우가 있어. 아우, 하기 싫은데 그래도 사명이니까 해야지. 그래도 내가 해야지, 억지로 해야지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사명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 자, 사명에 대한 두 가지 오해가 뭐라고요? 사명은 내가 한다라는 게 첫 번째 오해고요. 사명은 억지로라도 해야 된다, 이게 두 번째 오해예요. 왜냐? 사명을 줄 때, 여러분 사명을 줄 때 왕이 사명을 줘 사신을 보낼 때 사신을 누굴 뽑아요? 아무나 뽑아요? 아니거든요. 중직자를 뽑아. 그리고 왕이 신뢰할 만한 사람 뽑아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사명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명을 받은 사신은요, 자기 가문의 영광이에요, 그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이 내게 사명을 주셨으면 영광으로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하기 싫어, 힘들어, 그래도 억지로 해야 되나? 이런 고민에 빠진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영광이에요, 영광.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과 나를 뽑아서 주신 영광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힘들어, 못하겠어 그런단 말이에요. 팔십 년대까지는 모르겠어요. 제, 제 어린 시절 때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얼마나 교회에서 열심히 일했는지 몰라요. 우리 권사님들 보면 제가 존경할 수밖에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젊을 때 사십 대 또 오십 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셨어요. 저 다 알아요. 저희 어머니 세대들이니까 다 알아. 그런데 한국 교회가 문제가 뭐냐면 구십 년대 들어서면서 사명자가 없어지기 시작해요. 요즘 큰 교회 보면 교사들, 주일학교 교사들, 뭐 성가대, 주방봉사 하시는 분들 안 한대요. 사람이 없대요. 광고를 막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도 안 한대. 왜? 예배 드리고 내가 해야 될 일도 있고 나도 시간이 필요하고 쉬고 싶으니까 안 한대. 교회에서 사명 감당하는 사람이 없어진대요, 점점. 코로나가 한 이, 삼 년 됐었잖아요. 코로나 때 밥을 안 먹었단 말이에요, 교회에서. 제가 알고 있는 목사님들, 큰 교회 말고 중형교회 한 백 명 좀 넘는 교회들, 그 교회들 지금 비상이에요, 비상. 왜냐하면 그 코로나 이후로 이 년 동안 밥을 안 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주방 봉사를 하나도 안 한대요. 그리고 지금도 라면 먹어, 거기는. 저는 그분도 깜짝 놀랐어요. 야, 우리 교회가 대단하다. 우리 교회는 서로 밥해갖고 난리 나는데 참 은혜구나 우리는. 지금도 라면 먹어요. 지금도. 우리 그 제 동생 아시죠? 그 교회, 그 교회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라면 먹었어. 한 달 전인가 그때까지 라면 먹었어. 사람이 안 한대 일을 계속. 봉사하는 사람이 없어지는 거예요, 점점. 사명자가 없어졌어요. 근데 사명을 좁게 보면 봉사지만 넓게 보면 또 다른 게 있어요. 사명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사명인데 첫 번째 교회에 준 사명이 있고 성도님들에게 준 사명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교회는 교회다워져라, 이게 사명이요.
성도는 성도다워져라, 이게 사명이에요. 그러면 교회다워지는 것이고 성도다워지는 게 뭐냐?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교회다워진다는 것은 교회답게 교회를 크게 지라는 게 아니라 교회다워진다는 게 뭡니까? 교회의 목적이 뭡니까? 영혼 구원이잖아요. 생명을 구원하는 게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다워지는 사명이 뭐냐면 영혼을 많이 구원하라, 생명을 많이 구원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교회 사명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 성도의 사명은 뭐예요? 성도다워져라. 성도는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착해야 돼. 거룩해야 돼. 죄를 가능하면 안 져야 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돼. 이게 성도다워지는 사명이에요. 여러분들과 제가 목사라는 게 아니에요. 사명 그러면 목사, 선교사 이렇게 생각한다고. 아니에요. 성도의 삶은 성도다워지는 게 삶이에요. 이게 사명이란 말이에요. 저는 예전에 그 기사 가운데 정인이 사건이라고 혹시 아세요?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와서 충격받았어요. 옛날에. 정인이라는 아이를 입양했고 양부모가 키우는데 애를 학대하고 밟고 그래갖고 배가 복수가 나오고 애가 얼굴 검게 되고 갈비도 다 부러져서 죽었잖아요. 저는 그 사건을 보고 너무 충격받았거든요. 더 충격받았어요. 제가 그 사건을 보다가. 취재를 하는 내용을 쭉 보는데 왜 충격받았냐면 그 양부모 중에 엄마 있죠. 엄마. 엄마가 목사님 딸이야. 알고 보니까. 그리고 남편 있잖아요. 남편도 그리스도인인데 이 두 부부가 어디서 만났냐면 포항에 있는 유명한 기독교 대학교가 있어요. 사실 제 큰딸도 거기 보낼까 고민했었거든. 유명한 대학교예요. 거기 출신이야, 이 두 사람이 다. 기독교 명문이야 거기가. 그다음 보면서 야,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저 아이를 저렇게 짓밟고 죽일 수가 있을까? 저렇게 저 사람들이 신앙인일까? 저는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그 사람들은 성도답지 않은 삶을 산 거예요. 그건 사명을 무시한 거죠. 그렇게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 하나님 그렇게 살라고 하지 않았잖아요. 반면에 유명한 정치인이 있어요. 저는 정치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근데 이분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이름만 말하면 다 알아요, 여러분들. 근데 반대하는 분도 있고 좋아하는 분도 있으니까 내 말 안 할게요. 나중에 찾아봐요. 그 유명한 분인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고, 나는 딸이 둘이 있는데요, 이천 년도하고 이천육 년도에 아들 한 명씩 입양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입양이라는 것은 물건을 쫙 진열해 놓고 내가 마음에 드는 걸 딱 고르는 게 입양이 아니고, 입양은 내가 무료 울타리가 되어서 이 아이들이 성장해 나갈 때까지 무한대로 제공해 주는 게 입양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감동받았고, 설마 이 양반이 그리스도인인가? 궁금했어요. 검색을 했지. 아니나 달로 장로님이셔.
그런 마인드로 사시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그리스도인데 누가 성도다워요? 당연하죠. 두 번째 분이 성도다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명은 뭐냐면 성도다워져라. 이게 사명이라는 거예요. 성도인데 세상 사람과 똑같이 반응하고 똑같이 싸우고 똑같이 욕하면 성도답지가 않잖아요. 교회는 교회다워져야 되고 성도는 성도다워져야 된다. 자, 성경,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시작. 보세요. 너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서기관과 바리새인은요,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볼 때 제일 괜찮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제일 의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성도는 그런 사람들보다 더 의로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더 착해야 되고 더 거룩해야 된다. 이게 성도다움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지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타이타닉호가 침몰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재밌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남자, 여자, 아이 생존율을 따져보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보트를, 구명 보트를 띄웠어요. 누가 먼저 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남자들이 먼저 타지. 왜? 힘도 세고 빠르기도 하고 누가 타려고 하면 밀어내고 자기가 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생존율이 남자가 높아야 돼요, 사실은. 그런데요, 어린아이들의 생존율이 오십일 퍼센트였고요. 여자들은 칠십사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남자들 있죠? 남자들은 이십 퍼센트만 살았어. 다 죽었어. 남자들이 제일 많이 죽은 거예요. 왜 그랬는가 하고 기록을 봤더니 그 선장이 있어요. 선장. 선장이 나와서 에드워드 스미스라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이렇게 크게 외쳤대요. 막 사람들이 막 서로 살려고 하니까 Be British 그랬대요. 영국인 나와라! 소리 질렀대요. 영국인이면 영국인답게 행동해야지. 그랬더니 사람들이, 영국은 뭐예요? 젠틀맨 아닙니까? 신사잖아요. 신사의 나라. 레이디 퍼스트, 먼저, 먼저 들어가십시오. 아이들 먼저 살리고. 그래서 남자가 제일 많이 죽었대요. 거기서 생존율이. 저는 이런 말 하고 싶어요. Be Christian. 크리스찬다워져라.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죠. 그게 뭡니까? 이웃을 사랑하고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생명을 썩이고 죽이는 게 아니라 그들을 세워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아니겠느냐. 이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는 말이에요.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 또 하나의 사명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제자다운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볼게요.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말씀. 시작.
그들을 부르지 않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면 이렇게 살아야 돼. 이게 뭡니까? 예수님이 제자를 불렀습니다. 부른 이유가 나와요. 예수께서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느니라. 권능을 주려고 제자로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야 하는데 그 제자답게 사는 게 뭐냐면 권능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권능은 헬라어로 뒤나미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뒤나미스에서 나온 영어가 있어요. 그게 다이너마이트예요. 뒤나미스하고 다이너마이트가 똑같은 단어예요. 폭발하는 힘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권능이 내게 임하면 폭발적인 힘이 생겨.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보이지 않는 적이 있는데 그게 마귀예요. 마귀는 여러분들을 어떻게든 쓰러뜨리려고 함정 파놓고 미혹하고 유혹한단 말입니다. 그거 이기려면 권능이 있어야 돼. 그 성령의 권능으로 싸우는 것이 제자다운 것. 그것이 사명이다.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것도 사명이요, 악한 영과 싸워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도 우리의 사명이다. 오늘도 악한 마귀가 분명히 여러분들 미혹하고 이상한 생각 주고 나쁜 생각 줄 거예요. 그때마다 성령의 힘으로 이겨내시고 다음 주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찬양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